바로 아 꺼져. 슈를 좀 보고 들어간다. 자, 실시간이다 지금. 얘들아 좀 투표 좋아요 좀 눌러주고 호응 좀 해주자. 우리 형들의 호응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한 번씩만 클릭 좀 해주세요. 자, 카드 갈 때 동안 커피타임 한번 하는 거야. 티타임. 좋아. 지금 나쁘지 않아. 수익 중이야. 자, 오늘도 이렇게 마감을 치면 300만원 한번 남겨서 그때는 한번 업치 타임으로 100만원씩 바로 가볼게요. 이건 몰라. 좀 봐야 돼. 느낌 좀 싸게 보자. 나 지금 이 누나랑 4대 잘 맞아. 맞게 나는 거야. 자, 아래 링크 한 번씩만 읽어보시고 첫충 5%, 매충 5%, 롤링 100%, 받으면 300%. 거기다가 출석 체크 이벤트 30만원씩 충전 시 꼬박꼬박 포인트 들어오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자, 한 번씩만 읽어보고 빠르게 문의 한 번만 주자. 얘들아 사랑해. 창수가족방 열려있어요. 자, 방송 일정 확인하실 분들 창수가족방 위에 링크 한번 클릭만 해주고. 아, 요즘 나이가 먹어가니까 소리 느려져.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할 때 내 그 폭풍 저그 그 속도가 안 나온다 지금. <coughs> 자, 여기서 세 그림만 더 보고 가자. 1분만 보면 돼. 딱 그림 3개만 더 보고 갈게요. 세 턴만 패스. 자, 4개 가자. 여기서 플레이 한 번 더 나오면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대충, 아, 내추럴 까주냐? 5? 플레이인 것 같은데? 플레이어 2번. 여기서 한번 애초에 그 banker가 더 승률이 높은 거 알죠, 형님? 아실 분들은 아실 거야. 자, 일단 banker 일단 공기밥 3개 바로 들어가. 여기서 한번 banker를 까주는 의향이 있어. 사나이 대 사나이로 한번 붙어보자. 자, 기집년, 니가 나를 어떻게 이길 건데? 죽어봐. 데드네? 3캅? 따이 마사지? 아, 씨발, 플레이어로 나와주네. 이건 에바띠죠. 아, 여기서는 바로 씨발 방체인지. 그림이 족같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원하지도 않았어요. 자, 저 누나한테 한번, 자, 뽀찌 한번 더 생각을 하고 투박스로 간대 가자. 야, 오자마자 또 플레이어 가라고 또 씨발 투박스 깔아줬네. 바로 오자마자 인사 대신에 공기박 세게 막아버려. 그지? 사기 가자.
인사 되잖아 나. 우리 시내 나가서 인사 되니까 가보자. 투파 쓴데 나와버립니다 형님들. 여기서 뭐나 싱글은 바로 또 씨발 싱글 박아줘요. 플레이어 박아줍니다. 3카 좋고. 자, 마지막 배드업 여기서 내추럴만 안 나와주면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 자, 스근하게 나빵카 씨발년 족같네 진짜. 욕 존나 나오네. 죽어보자 한번 그러면. 자, 마틴 갑니다. 플레이어로. 아직까진 플레이어입니다. 세요. 아, 선글라스 끼니까 중국점 존나 안 보이네 진짜. 3카 좋아. 넌 Q, 난 E, 넌 뭐야? 너 빵카. 좋았어! 무조건이야. 이게 창수야. 내 길대로 가는 거야. 아이스직. Let's get it. 자, 여기서 일단 한 번 더 banker 본 다음에 플레이어 나오면 바로 banker로 마틴 보는 스타일. 자, 일단 banker로 한번 싱글 가봅니다 형님들. 공입함 4개 바로 까줄게요.